자, 지난주에 저희가 자율주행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봤었는데요.
네.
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잠시 한 번 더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그 자율주행 제가 저번에 어, 그 에이치티에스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종목 찾아서 좀 찾아보시면 된다라고 했더니 어, 그 찾는 게 내가 어려워하는 거다라고 사람들이 말씀을 하세요.
네.
그러니까 그걸 내가 찾을 줄 알면은 예, 이런 방송 안 보지.
네.
그러니까 아, 못 찾으니까 보지.
아.
이제 이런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어, 몇 가지 좀 보여드리려고 어, 준비를 했고요.
네. 네.
어, 지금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면은 어, 일단은 기업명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어떤 걸 보시면 되시냐면은 그 전자공시 들어가시면은 회사 내용 치면은 이렇게 어, 사업 내용 사 번에 사업 내용 들어가면은 이렇게 자기네 회사들이 뭐 하는지 보입니다. 그러니까 임베디드 소프트웨어라는 것들은 어, 내장형 소프트웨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쓸 때 윈도우즈를 쓰죠. 그러니까 이게 윈도우즈는 윈도우즈인데 서버용 윈도우즈가 있고 통신용 윈도우즈가 있고 이렇게 각각 오에스가 자기 목적에 따라 달라요. 근데 여기 보-, 첫 번째 보시면은 어, 카 내비게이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 오이엠도 있고 부품사도 있고요. 이게, 이게 오에스입니다. 그 다음에 임베디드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인데 여기에 아이오티 들어가 있고 자동차 오이엠, 그 다음 스마트 팩토리, 이동통신 사업자, 그 다음 임베디드 시스템 통합의 자동차 오이엠.
네.
그러니까 자동차 오이엠이라는 것들은 어디든 다 들어가요. 그러니까 자동차의 소프트웨어가 들어간다는 것들은 어찌됐든 자율주행차 때문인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임베디드 오에스의 주요 제품 오에스이케이는 자동차용이고요.
네.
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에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가 있고, 그러니까 자동차에 들어갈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만드는 회사들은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솔직히 자율주행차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은 없습니다. 어, 대신 없지만은 우리나라 말고 미국이든 일본이든 뭐 유럽이든 어디서든 만들 거예요. 대신에 만들 때 걔네도 자체 기술이 아니고 하청을 다 주기 마련인데, 어, 이런 회-, 이런 기업들은 좀 살 수 있지 않을까. 그 다음에 또 다른 내용 보시면은 임베디드 소프트 개발 솔루션에 어딜 봐 자동차 시장, 자동차 시장, 자동차 시장, 자동차 시장 다 들어가거든요. 이제 자율주행에 제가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음, 지금 파이브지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시겠죠.
네.
예. 솔직히 지금 저도 파이브지는 많이 올라왔는데 파이브지 기지국을 더 짓는다고 하니까 더 사야 되는 건가 이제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
어, 네.
어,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도 많이 올랐고요.
네.
어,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들 예전에 유행했지만 지금 좀 안 올라오고 있고요. 그러니까 사 차 산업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은데, 어, 제가 왜 자율주행차를, 어, 말씀드렸냐 그러면은 일단은 아니, 지금 뭐 수소차, 전기차, 뭐 엘피지차도 다 이제 인기가 있다가 지금 좀 시그러들었죠.
그렇죠.
어, 자율주행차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모든 것들이 통합이 가능합니다.
네.
어, 수소차, 전기차, 엘피지차 전부 다 자율주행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이브지, 어, 자율주행차는 파이브지 기술이 있어야 가능합니다.
네.
어, 파이브지가 더 발달을 해야 자율주행차가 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, 어, 이 문제도 있어요. 만약에 저희 둘이 차를 타고 가는데요.
네.
어, 운전을 하고 계세요. 근데 제가 만약에 쓰러져요.
네.
그러면은 그냥 가는 게 가실 겁니까?
아니죠.
아니죠.
네.
자율주행차 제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제가 혹시 어디가 안 좋아서 갑자기 차 안에서 쓰러져는 차는 계속 가요.
네.
뭐 제가 지금 인천에서 부산까지 자율주행을 가는데 제가 중간에 쓰러지면은 당장 병원에 가야 되는데 부산까지 차는 그대로 가거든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아니고, 어, 차에도 그 제약 바이오 기술이 들어가서 이 사람이 지금 아픈지 안 아픈지까지 확인을 해야 돼요.
네. 네.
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술이 다 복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인 자율주행차다. 그러니까 그래서 자율주행차를 좀 보시는 게 맞는데, 우리나라는 솔직히 자율주행차 기술이 아직 좀 동떨어져 있고, 어, 그 다음에 법적인 문제도 아직 해결이 안 됐고, 그 다음 사람들의 인식이 지금 별로 좋지가 않아요.
네. 네.
무슨 운전은 내가 해야지, 이제 이런 인식들이 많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자율주행차가 지금 당장 발전하기는 힘들겠지만은, 어, 그래도 수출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.
음.
그 다음에 실제로 기사가 있어서 제가 기사는 못 들고 왔어요. 이게 지금 삼성전자인데요.
네.
어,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내용이 삼성전자 내용은 아닙니다. 근데 삼성전자 제가 지금 왜 보여드리냐 그러면은, 자율주행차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, 어, 솔직히 저 같으면 삼성전자를 사겠습니다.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몇 년 전에 그 하만이라고 인수했잖아요.
오. 네.
어, 하만 그게 전장회사인데, 그 하만이 자율주행 관련 기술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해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에서 자율주행 관련 특허가 제일 많다. 어, 좀 의외죠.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자율주행 관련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로열티도 받을 수 있고요. 어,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려면 반도체가 필요하죠.
네.
파이브지 있으려면 반도체 필요하죠. 뭐 어디든지 반도체가 들어가고 자율주행에 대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어, 예전에 이제 차트에서 뭐 지금 뭐 천오백 원에서 뭐 오만 원까지 왔듯이, 어, 이게 좀 양심적으로 해서 만 원에서 오만 원 왔듯이, 어, 지금 사만 원에서 십만 원, 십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. 그러니까 지금 뭐 올해 내년 안에 된다는 게 아니고 이것도 긴 한 자율주행차들이 실제로 도로에 쫙 깔리기 시작하고 실적들이 나올 때쯤이면은 삼성전자는 충분히 가능하다.
네. 어.
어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사업의 내용은 한컴 엠디에스라는 회사인데요.
네.
어, 한컴 엠디에스가 어, 지금 차, 기술적인 자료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. 어, 항상 저항에 걸렸던 이 고점 부근도 한번 돌파를 해서 이 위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어, 게다가 오늘 감사하게 오늘 늘려줬네요. 어, 저 같으면은 오늘쯤 한번 사볼 수 있는 자리라고 좀 보는데, 어, 판단은 본인의 몫이니까요.
오, 그렇군요. 네.
예.
이 제가 봤을 때 오늘 좀 괜찮은 자리고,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음, 상장 주식수가 팔백팔십만 주고요.
네.
유통 물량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오륙백만 주밖에 없고, 어, 현금 유보율이 이천이백 퍼센트예요.
네.
그러니까 보통 상장 주식수가 적고 유-, 유보율이 많은 회사는 무상증자라는 카드도 있거든요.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할 때는 유-, 무상증자라는 카드를 한번 꺼내면은, 어, 급하게 상한가도 갑니다. 예전에 유티아이도 그렇고 서전기전도 그렇고, 어, 유통 물량 없는 회사가, 어, 유보율이 그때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.
오.
예전, 지금, 어, 쎄트렉아이라는 회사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유통 물량, 유통 물량 없는 회사가, 어, 유보율도 높은 회사가 이렇게 무상증자를 해서 갑자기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술도 있고요.
네.
어, 그리고 이제 이 한컴 엠디에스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아까 그 특히 임베디드 소프트웨어를 말씀드렸던 이유가, 어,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대부분 기다리는 거 별로 힘드시, 힘들어 하실 거예요. 어, 물건 하나 수주 받으면은 만들어서 몇 년 걸려서 납품. 그러니까 자동차가 그렇잖아요. 어, 근데 임베디드 소프트웨어는 만드는 데 얼마 안 건드려요. 안 건, 어, 한번 만들어진 거 그냥 복사해서 넣어주면 되거든요.
어, 네.
그러니까 한번 물건이 들어왔을 때 매출로 반영되는 그 회전율이 되게 빠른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, 어, 한컴 엠디에스, 추가적으로 인포뱅크도 비슷한 회사입니다. 이 두 가지 회사를 우리나라에서 좀 눈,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잘 들어봤습니다. 자율주행 관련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도 이렇게 가져봤습니다.